네, 여러분 기다리시는 스포츠 코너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최동호 평론가님.
예.
최동호의 오늘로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아이, 별 말씀.
그
예.
정말 드라마, 스포츠는 각본 없는 드라마라는 말을 절감할 수 있었는데 후반에서만 세 골을 그것도 한 선수가 넣는다는 게 결코 쉬운 일도 아니고 자주 있는 일도 아니잖아요.
아, 자주 있는 일 아, 아니죠.
어, 토트넘의 그 브라질 출신의 뭐 모우라, 모우라.
예. 모우라. 예, 예.
물론 우리 손흥민 선수도 한두 골 집어넣었으면 더 뭐 좋았겠지만 어쨌거나 야, 이런 경기도 있구나라는 것을 또 한번 보여준 것 같아요.
예. 음, 예. 일단 이 토트넘 어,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결승에 올라갔습니다.
음.
이 사 강전이 두 번 하거든요. 일 차전, 이 차전.
아, 그렇죠. 홈 앤 어웨이.
예.
예, 예.
일 차전에 영 대 일로 졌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 차전을 두 골 차 이상으로 이겨야지만 올라갈 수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뭐 어제 경기가 이 차전 벌어졌는데 이 웬일입니까? 전반에 이 대 영으로 뒤진 겁니다. 그리고 손흥민 선수 슛, 결정적인 슛, 골포스트 맞고 튕겨나왔죠.
예.
아, 이, 이러니까 이제 다들 전반전 끝나고 예감이 아, 오늘은 안 되는 날이다 <laughs> 라고 기대를 접었죠.
음.
근데 후반 십 분하고 십사 분 모우라 두 골 넣으면서 이 대 이 동점까지 갔습니다.
예.
야, 이 대 이 동점으로 끝나면은 졌지만 잘 싸웠다 이걸로 되는 건데 이게 웬일입니까?
<laughs>
심판 경기 종료 휘슬 울리기 바로 직전에 모우라가 또 한 골을 터뜨려서, 어, 삼 대 이로 역전했거든요.
그러게요.
근데 삼 대 이면 일 차전까지 합치면 삼 대 삼입니다.
예.
근데 원정 경기에서 더 많은 골을 터뜨린 팀이 이기기 때문에 아, 이 토트넘이 천팔백팔십이 년에 만들어진 팀이에요.
천팔백이요?
팔십이 년.
그럼 거의 뭐 정조 때, <laughs> 정조 조금 지나서 만들어진 축구팀이네?
정도 지나서죠.
<laughs>
근데 대부분의 그 영국 축구의 오래된 역사 갖고 있는 팀들은 예, 팔, 천팔백팔십 년대 이후에 집중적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다 그래요? 어, 굉장하구만.
그러니까 백삼십칠 년 만에 토트넘은 챔피언스리그 결승전에 처음 올라간 거예요.
창단 후 처음.
예, 예.
아니, 그런데 그 제가 잘 몰라서 그러는데 챔피언스 리그나 또 뭐, 뭐, 또 뭐더라?
예, 예.
유- 유럽 유로파 리그?
유로파 리그. 예.
이게 그렇게 유럽 사람한테는 큽니까?
어, 크죠. 그러니까, 어, 일단은 어, 챔피언스 리그가 있고요. 챔피언스 리그는 어, 각국의 리그에서 잘하는 팀, 상위 랭크 팀을 불러들여 가지고 유럽 최고의 클럽 팀이 어느 팀이냐 가리는 대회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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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만 보니까 조금 아쉬워요.
예.
그래서 챔피언스 리그 진출하지 못한 팀을 상대로 해서 상위 팀들을 또 골라내가지고 유로파 리그를 하는 거고, 또 유로 대회가 있죠.
아, 음. 예, 예. 유- 유로 이천 뭐 그런 거 있었죠.
유로 이천십육, 유로 이천십팔. 이거는 유럽의 국가대표, 팀이 출전해서 유럽 최고의 국가대표팀을 가리는 어, 대회입니다.
맞아요. 음, 언젠가 그리스가 한번 우승해가지고,
아, 그리스가 이천사 년 정도에 전성기를 누렸었죠.
어, 그래서 막 다들 놀래고 했던 기억이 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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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러니까 챔피언스 리그는 유럽에 있는 다섯 개 빅 리그 중에서도 상위에 있는 팀들끼리만 이렇게 하는 거고,
어, 어, 빅리그가 아니라 유럽 리그 전체를 통틀어서, 그러니까 쿼터가 자- 빅 스몰 리그는 작아지죠.
예, 예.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뭐, 어, 이, 그러니까 스페, 스페인, 이탈리아, 아, 그리고 어, 뭐 잉글랜드와 같이 전년 대회에서 좋은 성적을 거둔 나라 리그에게는 쿼터를 많이 주고, 예, 예, 예.
뭐, 뭐, 음, 배정을 많이 하고,
성적이 안 좋았던 그 뭐 오스트리아와 같은 팀들의 나라에게는 어, 이 쿼터가 작게 돌아가죠.
음흠. 한, 한두 개 정도 하고, 그러니까 아무래도 강팀들에게, 그리고 큰 리그 소속 팀들이 어드밴티지를 좀 가질 수밖에 없는 거고, 유로파 리그라는 거는 그냥 전체를 다 해서,
예, 예, 예. 예. 그렇죠. 어, 챔피언스리그 나가지 못한 팀들 상대로 해서.
예. 그러니까 일종의 뭐 패자부활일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약간 처진다고 볼 수도 있지만 그래서 두 우승자끼리 또 한번 이렇게 매치도 한다면서요?
그렇죠. 어, 그거는 이제 그 스- 스페셜한 어, 스페셜한 일종의 이벤트성 매치라고 할 수도 있겠고요.
음, 예,
근데 이번에는 좀 놀라워요. 그러니까 손흥민 선수 결승 이 차전에서 어, 잘했습니다.
예.
어, 왜 잘했냐면은 이 모우라가 세 골을 넣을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준 게 눈에 보이지 않는 역할을 많이 했거든요.
아, 그래요?
예.
손흥민이?
그러니까 우리는 일단은 수치화가 돼서 몇 골, 뭐 어시스트 몇 개 이게 없으면 이제 어, 못한 거 아니냐 이런 건데. 어, 그러니까 공격이 전개가 되려고 하면 보통 이제 미드필드에서부터 뭐가 만들 공이 자, 제대로 뻗어 나가가지고 활발하게 돌아야지 공격수들에게 이 기회가 많이 오잖아요. 근데 이 손흥민은 굉장히 움직임이 폭넓은 선수예요. 중앙, 좌우, 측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이 손흥민 선수도 자기 혼자 열심히 뛰었던 게 이 현혹했죠.
음, 음.
어, 현혹을 시켰죠.
예.
어, 그- 그래서 이제 이 미-
수비도 좀 달고 이동해주면 그 공간을 모우란가 그 친구가 하기도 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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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모우라가 어, 이 결정적인 그 기회를 잡고 슛, 슛을 때릴 수 있는 기회를 많이, 많이 만들어줬기 때문에 이 경기 끝나고 난 다음에 경, 영국 현지에서 그 평점 모우라가 일 등이고 이 등이 손흥민 선수였습니다.
예. 그렇더라고요. 모우라가 뭐 평점 만점 십 점 만점에 십 점을 받았고 물론 뭐 그건 당연한 것 같고 두 번째가 팀 내 이 위가 손흥민인데 칠 점 구 점인가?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아무튼
아, 근데 이번에 그 프리미어리그가 대단했어요. 이 챔피언스 리그만 보면은 어, 팔 강에 네 팀.
예. <laughs>
그중에 또 절반이 살아남아서 사 강에 두 팀. 근데 결승은 리버풀하고
둘 다 같은 예, 영국 이피엘 리그 소속끼리 지금 하는 거잖아요.
프리미어리그. 예, 예, 예. 예. 그런데 유로파 리그, 유로파 리그도 프리미어 리그의 아스널하고 첼시가 결승에서 만났습니다.
예. <laughs>
다 휩쓰는 거예요.
다 지금 잉- 잉글랜드 축구 리그가 두 저기를 두 메이저를 그냥 다 휩쓸어 버리면 재미없는데.
예.
<laughs>
아, 근데 한 삼, 사 년 전에는 이 분데스리가 바이에른 뮌헨, 바이에른 뮌헨은 이렇게 굉장히 이제 강세를 띠면서 분데스리가 강세를 보였었거든요.
예. 예. 예.
챔피언스리그에서. 근데 이제 그 흐름이 좀 넘어갔네요. 예, 프리미어리그로.
그 뭐죠? 뭐 스포츠 축구의 신이라는 그 메시인가?
예.
메시가 있는 팀이 어디예요? 에프씨 바르셀로나?
바르셀로나. 예.
거기는 떨어졌어요. 아깝게도.
아깝게 그 바르셀로나 입장에서 보면 아, 아깝게 떨, 떨어진 거죠.
아까운지 뭔지. 예, 그러겠죠. 거기서 보면 명성에 비해서 아무튼.
예, 떨어진 거고. 아, 예, 예.
음. 손흥민이 저는 대뜸 내, 내심 그 메시가 있는 바르셀로나가 올라오고 손흥민이 뛰는 토트넘인가?
예, 예.
그 팀도 올라가서 메시와 손흥민이 한번 탁 겨뤄보는 장면은 얼마나 멋있을까 <laughs> 그 생각을 했거든요.
이제 우리가 그렸던 빅피처인데.
아, 그러, 그거였어요?
<laughs> 예.
그거 좀 잘해주지 말이야. 그 리버풀인가 어디 한테 그냥 무참하게 지던데요.
<laughs>
그 메시 있는 팀이 이 차전에서
아, 예, 예. 예, 예. 그랬죠. 근데 좀 기복이 좀, 어, 있었어요, 올 시즌에.
메시가 아 팀이 거기가 그 무슨 엠에스엔인가를 한, 갖췄던 한때 그 팀 아니에요?
아니, 그 바르셀로나 팀 자체가. 예. 아, 맞습니다. 뭐, 네이, 네, 그 네이마르까지 합쳐가지고.
메시, 수아레스, 네이마르, 응, 엠에스엔.
근데 이제 그 엠에스엔이라고 말씀하신 대로 이제 수아레스의 핵이빨로 유명한 선수고 월드컵에서 <laughs> 마음에 안 든다고 한 개도 물어 뜯어가지고 수아레스하고 네이마르하고 이제 메시인데 이, 이, 이 군웅활거가 오래 가진 않습니다.
<laughs> 예. 음.
그러니까는 우리가 그냥 우스갯소리로 얘기하면 이, 이 동네에서 이 왕은 한 명일 뿐이다. 그래서 많은 돈을 들여가지고 이제 스타 선수를 데리고 와, 왔는데 그 조직력이 잘 갖춰져서 오래 지속되지는 않죠. 누군가가 왕은 돼야 되고 누군가가 이인자가 돼야 되는데 이게 맞지 않으면 이제 이 곧 깨지게 되죠.
예. 그 전문가를 뵌 김에 저희 같은 비전문가이자 그냥 이렇게 뭐 맥주 한잔 하면서 얘기하기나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런 거 꼽거든요.
예. 예, 예.
이를테면 우리 손흥민이 월드 베스트 공격수 베스트 파이브에 들 수 있을까? 뭐 이런 얘기 해요.
예, 예, 예.
이를테면 뭐 메시, 호날두 등등등 이렇게 많잖아요, 공격수.
예.
손흥민은 그 클래스에 듭니까, 지금?
어, 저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가까워졌다라고 봐요. 그러니까 가까워졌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근거는 뭐냐면 최근에 이제 영국에서도 그러니까 발롱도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축구 피파가 선정하는 올해의 선수.
예, 발롱도르. 가장 영광스러운 상이라면서요.
그렇죠. 그 한 해를 대표하는 최고의 선수죠. 이 발롱드, 발롱도르 후보로 손흥민 선수도 이름이 좀 오르내리고 있거든요.
음. 어, 그러네요.
그러니까 노미네이티드가 되지 않더라도, 어, 이 후보로 이름이 오르내리락 한다는 거는 세계 축구계가 주목하는 공격수 중에 한 명이라고 인정을 받았다는 얘기는 이건 객관적인 사실입니다.
어. 음. 예.
자, 그런데 딱 뭐 top 파이브다, top 쓰리다 딱 고르자고 한다면은
음흠. 그게 이제 동네 아저씨들이 좋아하는 거라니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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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딱 하, 예, 딱 하자고 한다면은 우리는, 어, 우리는 뭐 top 파이브로 넣-, 넣으면 되는 거죠.
탑 파이브 이런 거. <laughs> 예. 그, 그래요.
이게 무슨 뭐 피파의 검증을 받아서 뭐 발표되고 있는 게 아니라, 아, 아, 아.
예, 또 수능 시험이나 어디 저울에 재서 하는 것도 아니고.
예, 예. 예, 이제 이렇게 되면 약간 좀 어거지스러운 면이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가지고, 어, 이게 좌우 측면, 그 왼발 슛.
예. 음흠.
그러니까 손흥민 선수의 가장 강점 중에 하나가 어, 양발을 쓰면서 손흥민 존이라고 하는 측면에서 툭툭툭툭 드리블로 오다가 중앙에서 슛 쏘는 거, 이런 그 몇 가지의 확실한 장기를 가진 특징으로 구분해 보면 손흥민 선수 충분히 top 파이브 안에 들어갈 수 있죠.
예. 양발. 음흠. 예. 음.
근데 가장 빛나는 거는, 어, top 파이브에 들어갈 수 있는 가장 조건, 빛나는 건 아무리 잘해도 결정적인 한 방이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
결정적인 한 방이라는 게 이 챔피언스리그 결승전과 같은 아주 큰 무대, 모두가 주목하는 큰 무대에서, 어, 골을 넣어야 됩니다.
음흠. 오 대 영으로 이기는데 이렇게 삼 대 영으로 이기고 있다가 사 대 영 되는 골보다는 팀을 동점으로 만들거나 또는 역전시키거나 패배의 위기에서 구해내거나.
예, 예, 그렇죠. 예. 결, 예, 예. 예. 아주 큰 경기, 스페셜한.
음, 예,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한번 같이 바라보죠. 이 결승전에서 유월 이일이거든요.
예.
리버풀하고, 어, 골 넣어주기를.
예. 아무튼 그 발롱도르인가? 그 후보군에 오르내린다는 것만으로도 그건 상당히 우리가 객관성을 부여할 수 있는 전문가들의 눈이잖아요.
발롱도르. 그쵸? 예. 예.
야, 그 정도면 대체 많이 컸군요.
어,
자랑스러워할 만하네요.
어, 잘, 그렇죠. 잘합니다.
어.
그리고, 어, 한 삼 년 전서부터는 이 프리미어리그 내에서도 이 득점과 전체 선수 랭킹에서도, 어, 유의미한 지-, 어, 숫자를 계속 보였었거든요.
예. 예.
근데 그 활약이 꾸준히 이어지고 있으니까 삼 년 정도. 그러니까 뭐 대단한 거죠.
방금 김은주 님이 시청자 댓글에서 이강윤 앵커가 스포츠 부분 따로 공부하나 보다고. 맞습니다. 제가 최동호 <laughs> 평론가님 모셔놓고 그냥 바보처럼 문외한처럼 이렇게 <laughs> 앉아있으면 말도 안 될 뿐더러 제가 어느 정도 알아야 이분한테 또 재미있는 얘기를 이끌어낼 수 있고,
<laughs> 예.
그리고 재밌잖아요. 그래서 많이 봤어요.
근데 김은주님이, 김은주님이 이 스포츠 굉장히 좋아하시고 잘 알죠.
<laughs> 아, 그래요?
예.
음.
아마 그리고 가족 중에 운동했던 분이 있, 있었던 걸로 제가 알고 있기도 하고.
그렇게 김은주님을 잘 아세요?
아, <laughs> 그렇게는, 아니, 그렇게는 아니고 한 삼 년 전에 우연히 스쳐, 스쳐 지나가면서 지났던, 예, 들었던 얘기로.
<laughs> 대단히 놀라운 일인데. <laughs> 아, 예. 아무튼 저 이 사생팬에 거의 준할 만큼의 최동호 극성팬이 너무 많아서 이강윤의 오늘 프로 운영에 상당한 지장을 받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아이, 음, 아, 그, 그, 절대로 그렇지는 않고요.
<laughs> 자, 그 얘기는 그 정도로 하고 잘하기를 기대하고 골, 음, 우승과 골.
예. 예. 골. 결승전에서. 예. <laughs>
류현진 얘기도 구문이긴 하지만 짧게 한마디.
예, 예.
뭐 완봉승인가 했다는데 상당히 어려운 거죠?
어려운 거죠. 그러니까 이 선발 투수 우리 국내도 그렇고요, 메이저리그도 그렇고, 그러니까 완투 구 이닝까지 던졌다. 그리고 한 점도 주지 않았다.
음.
완봉. 이게 선발 투수의 top class를 가르는 기준 중에 하나인데 많지가 않아요.
아, 그러겠죠.
예, 많지가 않습니다.
혼자서.
예. 아, 근데 팔 일 애틀란타 브레이브스전에서 이 류현진 선수가 아, 완봉승을 거뒀죠. 메이저리그 개인 통산 두 번째 이제 완봉승이거든요. 근데 결정적인 요- 이날도 이제 물론 굉장히 잘 던져가지고 오 회까지는 완벽하게 열다섯 타자를 어, 범퇴로 잡아냈고 육 회에 들어서야 예, 육 회 들어서야 첫 번째 안타를 허용을 했거든요.
어, 그럼 오 회까지는 퍼펙트였어요? 아,
어, 그리고 탈삼진 아, 여섯 개를 기록했는데, 근데 이날 결정적으로 눈여겨볼 건 뭐냐면, 아, 투구수가 아흔세 개밖에 되진 않았어요.
아, 백 개가 안 넘었군요.
예. 이 류현진 선수 백 개 넘어가면 구위가 좀 떨어져, 떨어지거든요.
음,
근데 이게 재밌는 게 제가 보기에는 애틀란타가 너무 연구를 많이 한 거야.
누구를? 류현진을?
류현진을요.
어,
근데 류현진 하면은 이제 메이저리그에서는 아, 컨트롤, 그러니까 제구력, 이 상당히 좋은 선수다.
음, 예.
이제 많이 알려졌고, 류현진은 이제 투구 패턴을 완벽하게 분석을 해가지고 보니까 애틀란타 타자들이 승부수로 들고 나온 거는 카, 어, 어, 카운트를 불리하게 갖고 나가면은 불리한 카운트는 결정적인 컨트롤에 이 언제든지 스트라이크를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예, 그렇기 때문에 어, 가급적이면 승부를 빨리 가져가자.
음. 류현진에게 진다. 음. 아, 그래서 초구나 이, 삼 구 승부가 많았군요.
예, 그러니까 투구수가 아흔세 개 <laughs> 저절로 줄어들어가지고 제가 보기에는 애틀란타 타자들이 승부를 빨리, 빨리 가져간 게 완봉승을 도와줬다.
으흠. 호호호, 그런, 예. 도와줬네요, 많이.
저는 이렇게 봅니다.
예.
<laughs>
그러니까 급히 공격하느라고. 왜냐하면 안 좋은, 그러니까 타자 입장에서 볼 때,
볼카운트가 불리해지면은 언제든지 당할 수 있다.
그렇지. 그러니까 투 스트라이크 먹기 전에 볼이 좋아 보이면 좀 쳐보자.
예. 네.
그러다가 그만 범타 많이 나고 도와줬다.
그러니까 류현진 선수는 그 이날 경기에서 아흔세 개니까 이닝당 공 던진 게 열 개, 열 개 정도 평균.
그렇네요. 세 타자 잡는데 열 개.
예. 근데 이닝당 열 개 정도면 이거 대단한 거거든요.
음,
일단 기본적으로 류현진 선수의 그, 어, 결정구, 승부구, 그리고, 어, 이 제구력 이게 있는 거니까.
음흠. 예.
근데 결과적으로 제가 보니까 흐뭇했어요. 그 애틀란타 타자들이 도와줬다.
<laughs> 그 표현이 재밌으십니다.
<laughs> 예.
우리 최평론가님 너무 저 분석을 많이 하다가 그만.
예. 예. 그러니까 자기 게 자기가 넘어간 거죠.
예. <laughs> 자, 마지막으로 어, 제가 일, 이월경에 우리 최평론가께서 그때 한참 스포츠계 온갖 비리와 문제점들 터져 나올 때 일관되게 강조하시던 게 다시 딱 이 기사를 보자마자 생각이 났는데, 스포츠혁신위원회의 일 차 권고안이 발표가 됐네요.
예.
요점만 간추리자면 승리지상주의 그리고 메달 지상주의 때문에 특히 선수들 인권 보호에 소홀했다. 그리고 별도의 스포츠 인권 기구를 만들자, 이런 게 요지랍니다. 평가 좀 해주시죠.
상당히 기대에 못 미친다.
못 미친다.
예.
음.
그리고 어, 이게 삼십이 쪽이에요. 일 차 권고안 내용이.
예.
근데 삼십이 쪽의 대부분은 어, 이, 이 스포츠 인권의 어떤 선언적인 의미. 예를 들면
말잔치다 이겁니까?
어, 말잔치라고까지 폄하, 폄하하고 싶지는 않고 상당히 그 긴장감을 갖고 고민하고 열심히 노력한 결과는 다 드러나 보여요.
음. 네.
왜냐하면 어, 이제 선언적 의미를 서부터 말씀드리면은 스포츠 활동에 참여하는 사람들의 헌법적 기본권을 보장해야 된다.
예.
스포츠는 인권이다. 대한체육회, 문화체육관광부 그동안의 현장과 관련 기관들의 이, 이 스포츠 인권을 지키려고 한 노력들과 실태들을 낱낱이 다 조사를 해가지고 다 보여줬어요.
네.
근데 우리가 기대했거는, 기대한 거는 어, 지금은 스포츠 인권의 실태가 이렇게 침해받고 있으니 이걸 좀 개선해 볼 만한 어, 방안을 마련해놔라 라는 역할을 부여해서 혁신위원회를 만든 거 아니, 아닙니까? 근데 스포츠 인권 실태가 이렇다, 이렇다라고, 이렇, 이렇다, 이렇다라고 해가지고 장황하게 설명하고 난 뒤에 이행 방안은 별 뚜렷하게 보이지가 않으면 이거 뭐, 뭐가 되는 건가요?
음.
물론 이, 이, 이 혁신위원회가 여섯 번의 이제 권고안을 발표할 예정이거든요. 어, 그리고 이번에 발표된 거는 일 차이기 때문에 혁신위의 밑그림을 전부 다 보여주지는 않았다라고 봅니다.
예.
않았다라고 보는데 적어도 인권과 관련돼 가지고 내놓은 대책들을 보면은 상당히 좀 실망스러워요. 왜냐하면 한 다섯 가지 정도의 이제 방안을 내놨거든요.
음흠. 예.
그러니까 신고하고 상담받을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하고, 어, 그리고 어, 관계기관과의 유기적인 그 협력 시스템 구축하고, 신속하고 공정한 조사활동, 인권 예방 프로그램 실행, 인권 및 성평등 향상 활동을 추진하는 별도 기구 신설, 이거거든요.
예.
이거 지금 다 있어요. 이 시스템.
현재도.
예.
음.
그럼 제가 봤을 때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현재에도 이런 시스템이 구비는 돼 있는데 왜 제대로 작동이 되지 않아 가지고 예방이 안 됐느냐. 여기서부터 저는 출발해야 된다고 보거든요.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에 대한 언급은 없었다는 거.
네.
유사한, 유사한 대책을 여태까지 계속 문제가 터질 때마다 대한체육회나 문체부가 내놓았던 대책의 종합판에 불과하다.
이번에도 공무원들이나 준 공무원 관료들이 만든 겁니까?
아, 어, 면면은 화려해요. 왜냐하면 차관, 그 관계기관의 차관, 차관들이 다 들어왔거든요. 이제 민간에서 열다섯 명, 그리고 교육부, 문체부, 기재부, 국가인권위원회 차관, 차관들이 다 들어갔습니다.
음흠. 등등. 예.
근데 내부적인 얘기를 살짝 들어보면
공무원과 비공무원이 동수였어요?
동수는 아닙니다. 민간이 열다섯 명이니까 더 많죠.
이 많고. 예.
아, 근데 이 부처 간의 이해 조정, 예를 들면 무엇 무엇을 만들자고 할 때 기재부는 아, 이거 예산이 좀 어렵다.
예.
<laughs> 이거를 먼저 하는 거고, 문체부는 뭔가 새로 만들어지면 어떻게 이제 문체부 안에 이, 이 통제 가능한 조직으로 만들려고 먼저 생각하는 거고, 국가인권위원회는 조금 좀 실망스럽게도 이 스포츠 인권을 국가인권위원회의 인권 영역과 전혀 별개의 다른 영역으로 두는 게 아니라 스포츠 인권도 국가인권위원회의 통제가 가능한 인권의 영역에서 뭔가 해보려고 하는 거고, 그래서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 정부 부처 기관 간에 약간 이해가 좀 달라지고 있죠.
네. 음. 예. 음.
그리고 이 민간에서 들어가신 분은 뭐 해보고 싶은 겁니다. 뭐든지 다.
네네.
그래서 이 얘기 저기 다 하면은 아, 예산이 힘들고 뭐가 힘들고 뭐가 힘들고 계속 후퇴가 된 거죠.
앞으로 좀 그 몇 가지로 논제를 확, 확 좁혀서 한 두세 가지로.
예.
송곳이 책을 뚫을 수 있는 것은 위에서 무지막지하게 눌러서가 아니라 끝이 아주 뾰족하게 벼려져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예.
논점을 몇 가지로 좁혀가지고 우리 최 선생님이 참여하셨으면 참 효과적이지 않으셨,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만.
저는 어, 들어가지 못하는 이유가 하나 있습니다.
뭐예요?
아니, 밝히기는 어렵지만.
아, 예. 아무튼 관심 있게 지켜봐야 합니다. 굉장히 큰 희생을 치르고 지금 논의가 오가는 것들이고 결실을 맺어야 하는 것이니까 어, 관심 어린 애정을 갖고 비판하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네, 역시 어, 항상 실망 끼치지 않는 최동호와의 스포츠 코너였습니다.
아, 별, 별 말씀이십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